새해가 되면 참 많은 것이 바뀌죠. 새로운 목표, 새로운 팀, 그리고 더 높은 성과에 대한 압박감까지. 특히 이런 변화의 중심에서 조직의 성장을 이끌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HRD 디스트라는 블로그에 김휘님이 작성한 HRD 담당자가 일월에 해야 할 일이라는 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한 기업의 인재개발, 그러니까 HRD 담당자들이죠. 이분들이 어떤 고민을 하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 담겨 있더라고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연초에 인재개발 담당자가 마주하는 과제와 기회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핵심 트렌드, 바로 AI 교육을 성공시키기 위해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건 뭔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특히 이 자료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모두가 에이아이를 외칠 때 우리는 무엇을 먼저 점검해야 하는가? 그 답을 오늘 함께 찾아보시죠.
자, 그럼 이걸 한번 풀어보죠. 자료를 보니까요. 대부분의 회사는 일월하고 이월이 비수기라고 해요. 뭐 연말 정산에 종무식에 정신없던 시기 지나고 아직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나 예산이 확정된 게 아니니까요. 본격적인 업무는 주주총회가 끝난 뒤에야 시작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게 잠시 멈춘 것 같은 시기인데 이상하게 HRD 담당자에게는 이때가 일 년 중 가장 바쁜 성수기라고 합니다. 이 역설적인 상황 대체 왜 그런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대부분의 부서가 숨을 고르는 동안 HRD 부서는 전력 질주를 시작해야 한다는 역설이죠.
전력 질주요?
네. 이 시기에 조직의 한 해를 좌우할 아주 중요한 교육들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거든요. 자료에서도 언급하듯이 신규 입사자 교육, 승진자 교육, 또 씨이오의 특별 교육도 있고요. 새로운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한 교육, 변화관리 교육까지. 그야말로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씨앗을 뿌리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팀들이 경기 시작 전에 워밍업을 하고 있을 때 HRD 팀은 이미 그라운드에 나가서 선수들 컨디션 점검하고 작전 숙지시키는 그런 코칭 스태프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네요. 정말 쉴 틈이 없겠어요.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네요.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만큼 사람과 문화를 재정비하는 역할이 바로 이 시기에 집중되는 겁니다. 씨이오의 새해 메시지를 어떻게 전사에 확산시킬까? 올해 승진한 리더들은 어떻게 준비시킬까? 이런 문제들이 전부 에이치알디의 과제로 떨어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 맥락에서 자료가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 눈에 띄는 교육 이슈로 AI 교육을 꼽고 있습니다. 전 직원을 대상으로 AI 교육을 해서 업무 효과성이랑 생산성을 높이려는 회사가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이건 뭐 정말 피할 수 없는 흐름 같아요. 그런데 솔직히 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많은 경영진들은 일단 최신 에이아이 툴부터 도입하고 보자. 똑똑한 직원들이 쓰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업무 루틴 정비 같은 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성과도 불분명해 보이는데 왜 이 글은 그게 더 시급하다고 주장하는 걸까요? 현장의 속도감과는 좀 안 맞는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어요.
이 글이 지적하는 가장 불편한 진실이 바로 그 지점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툴을 무슨 마법 지팡이처럼 생각해요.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죠. 하지만 이 글은 그 순서가 완전히 잘못됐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에이아이는 뭐랄까 강력한 증폭기거든요.
증폭기요?
네. 만약 현재 업무 프로세스가 체계적이고 효율적이라면 에이아이는 그 효율성을 폭발적으로 증폭시켜주겠죠. 하지만 반대로 지금 프로세스가 혼란스럽고 비효율적이라면요. 에이아이는 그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혼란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부서진 기반을 고쳐주지는 않아요.
아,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길을 더 빨리 가게 해주는 터보 엔진 같은 거지 엉뚱한 길로 가고 있을 때 올바른 길을 찾아주는 내비게이션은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와, 혼란을 가속화시킨다는 표현이 정말 확 와닿는데요.
정확합니다. 일하는 방식의 개선에는 효과적이지만 일하는 방식의 정립은 결국 사람의 몫이라는 의미입니다. 자료에서도 그러잖아요. 루틴의 내용을 만드는 일, 예를 들어 보고서 초안을 쓰거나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은 에이아이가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새로운 결과물을 실제 일하는 방식으로 자리 잡게 만드는 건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문화와 습관의 영역이니까요.
그 레시피 비유가 정말 공감이 되네요. 좋은 식자재인 에이아이와 조리도구인 에이아이 툴이 있어도 요리하는 사람, 직원의 실력이 낮거나 레시피, 업무 루틴이 엉성이면 좋은 요리를 기대할 수 없다. 저도 예전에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어요. 공식 업무 프로세스에는 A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모든 직원이 B라는 불문율로 일을 처리하더라고요. 그게 더 빠르고 현실적이니까요.
그렇죠. 그런 경우 많죠.
만약 그런 상황에서 에이아이에게 공식 프로세스인 A를 학습시킨다면 이건 뭐 완전히 쓸모없는 결과만 나오겠네요. 결국 우리가 먼저 그런 조직 내의 비효율을 정면으로 마주해야 한다. 이 글은 그 말을 하는 거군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례는 비일비재해요. 제가 아는 한 물류회사가 에이아이 기반 경로 최적화 툴을 도입하는데 거액을 썼다가 완전히 실패한 적이 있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공식 배송 프로토콜에는 뭐 학교 시간에는 이 길을 피해야 한다거나 이 하역장은 화요일 오전에 항상 막힌다 같은 거요. 이런 베테랑 기사님들의 현장 지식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았던 겁니다. 에이아이는 공식 레시피를 가졌지만 실제 현장에서 통하는 진짜 레시피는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 글의 요점은 에이아이로 업무를 개선하기 전에 바로 그 인간의 레시피를 먼저 확보하고 체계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상황 속에서 HRD 담당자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이들을 단순히 교육 진행자가 아니라 씨이오의 스태프라고 정의하더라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관점의 전환 같아요. 씨이오의 생각을 조직 전체에 전파하고 그 실행을 돕는 역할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 관점에서 연초 HRD 담당자의 핵심 업무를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는 새로운 조직 문화 정립입니다. 특히 씨이오가 새로 부임했거나 올해 강력한 경영 방침을 선포했다면 그의 경영 철학을 담은 새로운 조직 문화를 설계해야 합니다. 이 마스터 플랜이 앞으로 진행될 모든 교육의 기준점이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전략적인 신입사원 교육입니다. 그냥 회사 소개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의 경영 환경 속에서 이 친구들을 어떤 인재로 성장시킬지, 예를 들면 에이아이를 업무의 어느 수준까지 활용하게 할지 이런 걸 구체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잠깐만요. 신입사원 교육을 그렇게 전략적으로 설계했다면 그들을 이끌 중간 관리자들의 역량이 훨씬 더 중요해지겠는데요. 기존 방식에 익숙한 팀장들이 에이아이로 무장한 신입들을 제대로 리드하지 못하면 오히려 갈등만 생길 것 같거든요. 리더십 교육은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바로 차별화된 리더십 교육이에요. 자료에서는 직책자, 그러니까 임원급 리더십 개발과 현장의 중간 관리자 대상 리더십 교육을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역할과 책임, 또 필요한 역량이 다르니까요. 특히 신임 팀장에게는 뜬구름 잡는 리더십 이론보다는 당장 팀원들과 성과를 내기 위해 필요한 성과관리 리더십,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강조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남았죠.
가장 민감하고 어려운 주제, 변화혁신 교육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매년 일 분기에 가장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교육이죠. 씨이오가 생각하는 올해의 경영 목표와 전략, 그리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 임직원의 생각과 행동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지 이걸 전 직원에게 알리고 실천하게 만드는 모든 교육적 활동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잠시만요. 방금 말씀하신 네 번째 변화혁신 교육이 특히 더 어렵게 들리는데요. 조직 문화를 만들고 신입을 교육하는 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지만 기존 직원들의 저항이 가장 심한 부분이 바로 변화잖아요. 자료에서 이 저항을 어떻게 다루라고 조언하나요? 그냥 씨이오의 뜻입니다 라고 전달하는 것만으로는 절대 안 될 텐데요.
그 부분이 HRD 담당자의 가장 큰 숙제죠. 이 글의 저자도 이렇게 말해요. 이런 일이 정말 쉬운 일이었다면 그동안 회사의 큰 변화가 성공해서 일상적인 업무 루틴으로 자리를 잡았을 것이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대부분의 변화 시도는 구성원들의 큰 저항에 부딪혔고 성과도 미미했고 오래가지도 못했고요. 그래서 이 글은 변화혁신 교육이 단순히 교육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개선 활동이 결합된 캠페인에 가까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변화해야 하는지에 대한 공감대를 만들고 작은 성공 사례들을 계속 공유하고 저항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기보다 그들의 우려를 들어주는 과정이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료에서 짚어준 현실이 좀 씁쓸합니다. 주변에서는 에이치알디의 일을 만만한 일로 보는 경향이 있다고요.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저항에 부딪히고 성과를 증명하기도 어려운 가장 힘든 일 중 하나인데 말이죠. 이 부분이 HRD 담당자로서 느끼는 고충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뭐 변화를 만드는 일이 원래부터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걸 인정하는 것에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서 모든 짐을 지려고 해서는 안 되고요. 변화의 필요성을 공감하는 다른 부서의 리더들을 변화의 파트너로 만드는 노력도 병행되어야겠죠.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현실은 어렵고 과제는 산더미 같은데 말이죠. 이 글에서 아주 흥미롭고 실용적인 제안을 하나 하더라고요. HRD 담당자 스스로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에이아이에게 이 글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우리 회사에서 해야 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짜달라고 요청해 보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이아이를 교육의 대상으로만 볼 게 아니라 당장 내 업무를 도와줄 파트너로 삼으라는 의미니까요. AI 교육을 기획하기 전에 HRD 담당자 본인이 먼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자신의 업무 계획부터 세워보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AI 활용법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한테 우리 회사 신임팀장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려고 하는데 성과관리 리더십에 초점을 맞춘 삼 일짜리 워크샵 커리큘럼 초안을 만들어줘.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겁니다.
그야말로 내가 시키는 대로 해가 아니라 내가 하는 걸 봐를 실천하는 거네요. 내가 먼저 에이아이를 파트너로 써보고 그 경험이랑 한계를 직접 느낀 다음에 전사 교육을 설계한다면 훨씬 더 현실적이고 설득력 있는 계획이 나올 수 있겠어요. 이 툴을 써보니까 이런 점이 좋았고 이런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라고 생생하게 말해줄 수 있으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 남은 일은 실행뿐이죠. 자료에서도 말하잖아요. 에이아이가 그럴듯한 계획을 짜주더라도 결국 그 일을 혼자서 다 할 수 있는가? 라는 현실적인 질문에 부딪히게 된다고요. 만약 역량이 부족하다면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이 뭔지, 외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할 부분은 어딘지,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알아내서 하나씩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해낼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용기도 중요하겠네요. 완벽한 계획 세우려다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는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큰 울림을 줍니다.
회사마다 HRD 담당자가 처한 여건은 다르다. 회사의 여건을 고려하여 할 수 있는 것부터 시도해보자. 그리고 덧붙여요. 일월부터 바쁜 것이 HRD 담당자에게는 정상이니까 너무 좌절하지 말라고요. 애초에 그런 중요한 직무라는 격려와 함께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연초 HRD 담당자의 역할은 단순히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걸 넘어서 씨이오의 경영 철학을 조직 전체에 심고 AI 같은 새로운 도구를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매우 전략적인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AI 교육의 성공은 기술 도입 이전에 우리의 일하는 방식을 먼저 돌아보고 체계적으로 정비하는 것, 즉 업무 레시피를 명확히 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네요. 좋은 도구만 쥐어준다고 저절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HRD 담당자가 에이아이에게 자신의 실행 계획을 짜달라고 요청하라고 제안하죠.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짜준 지극히 논리적이고 효율적인 인간을 변화시키기 위한 계획, 과연 인간이 그걸 성공적으로 실행할 수 있을까요? 그 완벽한 계획 앞에서 인간이 보일 수 있는 감성적인 저항이나 비합리적인 행동들, 조직 내의 복잡한 정치적 관계들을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까요? 기술이 제시한 완벽한 전략을 인간의 복잡한 감성과 조직에 보이지 않는 저항을 넘어 성공시키는 것. 어쩌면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HRD 담당자에게 주어진 가장 크고 또 본질적인 도전 과제일지도 모릅니다.